서울대 의대 수석 졸업, 의사 국가고시 수석 합격이라는 아주 화려한 타이틀의 암 전문의 원종수 장로님은 원래 전교 480명 중에 350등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1년 만에 갑자기 전교 1등을 하게 되신 특별한 비법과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너는 내 것이라는 책을 통해서 그 궁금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가 고등학교 2학년이던 1967년 11월 가난한 집안 형편에 결핵이 걸려 기침이 심하고 밤에 자다 보면 식은땀이 줄줄 흘러 저녁도 굶은 채 담요를 둘러쓰고 누워있는데 잘 아시는 전도사님이 갑자기 우리 집에 찾아오셨다. 나의 딱한 상황을 보시더니 죽더라도 예배드리고 죽읍시다 하셨다. 전도사님이 내가 방바닥에 누운 채로 머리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는데 갑자기 내 피곤한 몸이 벌떡 일어나 앉아지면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는 마음이 우러나오더니 눈물이 나기 시작했다. 밤에 참외밭에 가서 주인 몰래 참외를 따먹은 것도 생각나고 학교 변소에 돌을 풍덩 집어던져서 여자 선생님을 깜짝 놀라게 했던 일 등 나는 이미 잊어버린 사소한 것까지 하나님은 다 기억하고 계셨다. 어린 마음에 큰 죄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 앞에선 바늘도둑이나 소도둑이나 죄는 다 같았다. 눈물 콧물을 줄줄 흘리며 방바닥을 뒹굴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그저 죄인이라고 고백하기를 2시간 동안이나 했다. 모든 것을 회개하고 나니 마음에 평안을 주시면서 말씀을 들려주셨다. 종수야, 너는 내 것이다. 나는 너무나 기뻤다. 세상에서 나를 알아주는 이가 아무도 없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니 기쁨이 차고 넘쳤다. 세상이 전혀 다르게 보였다. 그동안은 세상에 불평, 불만, 원망이 가득했던 내가 길거리에 포플러 나무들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처럼 보였고 지저귀는 참새들도 강아지의 멍멍 소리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같이 들렸다. 무엇보다 내가 성령을 체험한 뒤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너무나 달게 마음에 와닿았다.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인데도 어머니를 따라서 철야기도 하고 새벽기도 가고 기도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마음을 주셨다. 그전엔 기도하면 할 말이 없어서 하나님, 그동안 별일 없으셨어요? 저도 별일 없습니다. 하실 말씀 있으면 해보세요. 하고는 누워서 자버리곤 했는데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싶고 친구를 위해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다 보면 4-5시간이 금방 지나갔다. 그러던 중 나는 한 달 동안 작정하고 철야 기도를 했는데 분명하게 마음에 들려오는 음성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 종수야, 종수야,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나는 워낙 가난했기에 나도 모르게 저는 돈이 필요합니다 하는 말이 나오려는 순간 문득 주일학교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던 솔로몬 이야기가 생각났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질문하셨을 때 지혜를 구했더니 돈도 주시고 명예도 주셨다는 이야기가 퍼뜩 떠올라서 나도 솔로몬처럼 해보자 하고는 하나님께 지혜를 주세요. 그렇지만 돈도 잊지 마세요 했다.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며칠 후 어머니가 새벽 기도에 다녀오시면서 장님 할아버지 한 분을 모시고 오셨다. 1월 매우 추운 날이었다. 그 할아버지는 교회 가는 길목에 떨고 앉아 계시던 분인데 어머니가 매일 그 앞을 지나시면서 망설이시다가 그날은 너무 추워 얼어 죽으실 것 같아서 무조건 데려오셨다는 것이다. 나는 기가 막혀서 어머니께 처음으로 화를 냈다. 아니, 지금 우리 처지에 그 거지 할아버지를 데리고 오시면 어떡합니까? 그러나 어머니는 나에게 할아버지를 씻기고 옷을 갈아입히라고 하셨다. 나는 하는 수 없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한 벌밖에 없는 내 속옷을 내드리고 그 더러운 몸을 씻겨드리긴 했지만 솔직히 마음의 기쁨은 하나도 없었다. 할아버지를 모셔다 놓은 지 일주일 후에 기도를 하는데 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종수야, 저 노인이 바로 나다. 내가 배고프고 추워 떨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거룩한 모습으로 성경 찬송을 들고 새벽 기도를 하러 내 옆을 지나가더구나. 그 중에 아무도 나를 아는 척 하지 않았고 가끔 어떤 이들이 동전이나 지폐를 던져주었지만 그런데 네 어미 과부댁이 어제 저녁도 죽이 모자라서 자식들에게 한 숟가락 더 먹이고 금식을 밥 먹듯이 했던 네 어미가 내 지팡이를 잡고 너희의 방으로 나를 인도했구나. 나는 너의 집이 궁궐 같고 가나안 같다. 푸른 초장이고 따뜻한 봄날 같구나. 앞으로 너의 가정에 배고픔이 없게 해주마. 나는 매일 철야하고 새벽 기도하고 학교에 다녔는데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나를 불러서 성적표를 보여주셨다. 전교생 480명 중에 350등이었다. 선생님은 심각한 얼굴로 나를 쳐다보시며 너는 홀어머니만 계신 외아들인데 앞으로 어쩌려고 그러니 하시는 말씀에 갑자기 마음이 아파왔다. 교무실을 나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사람인데 이렇게 선생님께 불려다니며 걱정이나 들으면 안 되겠다. 다음에는 공부 잘해서 칭찬받으러 교무실에 와야지. 공부하자 종수야 다짐하고 트럼펫 분다며 밴드부 다니던 것도 다 정리하고 공부에만 몰두했다. 학교 갔다 오면 그날 공부한 것을 복습하고 내일 배울 것을 예습하고 책과 교과서를 꼭 두 번씩 읽었다. 공부가 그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었다. 책상에 앉으면 오로지 공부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 하는 생각뿐이었다.
여전히 거지 할아버지는 아랫목에 가만히 앉아 계셨다. 나는 화장실 가는 시중, 세수하는 시중을 다 들어드렸다. 학기말 시험이 시작되었다. 전에 같으면 시험지 받아놓고 한숨만 푹푹 쉬었을 텐데 이번엔 시험지를 보는 순간 갑자기 국사책이 선명히 떠오르더니 한 장 한 장 머릿속에서 넘어가기 시작했다. 시험 문제 1번 내용이 나왔다. 막 머릿속에서 책을 넘기다 보면 답이 있는 곳에서 책이 딱 멈추었다. 2번, 3번 술술 풀어나갔다. 시험을 내 평생 그렇게 신나게 치른 적이 없었다. 시험 결과가 나왔다. 한 학기 사이에 전교생 480명 중에서 5등이었다. 선생님도 깜짝 놀라시고 친구들도 놀라고 나도 놀랐다. 하나님만이 빙긋이 웃으셨다. 이제는 공부에 자신감이 생기고 욕심이 생겼다. 아니 왜 5등이야? 기왕이면 1등을 해야지. 그래서 영어 사전 하나를 다 외워버렸다. 나는 새벽 기도 갈 때마다 하나님 기왕이면 1등하고 싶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졸라댔다. 마침내 졸업할 때는 전교 1등을 했다. 나는 서울대 의대에 당당히 합격했고 우수한 성적으로 장학금까지 받게 되었다. 어머니가 1년 동안 거지 할아버지를 아랫목에 모셔놓고 없는 살림이지만 된장국에 보리밥을 따뜻하게 섬겨드린 것이 결국 예수님을 대접한 것이었으니 하나님은 어머니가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셨던 것이다. 그런데 내 건강은 날로 쇠약해졌다. 학교에 한 달쯤 다녔을 때 폐의 반 이상이 썩어서 이미 2기가 넘어 있다는 진찰 결과가 나왔다. 나는 산으로 올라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저는 폐병 환자로 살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세요. 앞으로 의사가 될 저에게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든지 아니면 저는 여기서 기도하다 죽겠습니다. 금식 하루가 지나자 폐에서 피가 올라오고 숨이 찼다. 둘째 날 밤이 되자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손가락도 움직일 힘이 없었다. 드디어 죽게 되나 보다 생각했지만 새벽 4시 반쯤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갑자기 머리에서부터 시원한 얼음 같은 것이 내려오더니 종수야, 네 머리는 이제 새 것이다 라는 말씀이 들렸다. 시원한 기운이 목을 지나갔다. 종수야, 네 목은 이제 새 것이다. 계속해서 엄지발가락 끝까지 올 동안 네 가슴은 이제 새 것이다. 너의 다리는 이제 새 것이다는 말씀이 이어졌다. 나는 오뚜기처럼 벌떡 일어나서 단숨에 산꼭대기까지 올라가서 힘껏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외쳤다. 새벽 4시 반에 찾아오신 하나님께 참 감사했다. 그 시간은 내가 언제나 새벽 기도를 드리는 시간이었다.
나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다니는 동안 공부하기 전에 항상 먼저 구약 한 장, 신약 한 장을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의학 공부가 나의 유익과 번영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하나님의 뜻에 맞게 써주시옵소서. 그렇게 새벽 5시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5시가 되면 새벽 기도에 갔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다. 내 삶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때 내 나이 20이었다. 낙제만 면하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었는데 1975년 서울대 의대를 수석 졸업하게 되어 신문에 실렸고 청와대에 가서 박정희 대통령과 악수하며 격려를 받았다. 게다가 전국 의사 국가고시에서도 1등을 하자 여기저기서 중매가 들어왔다. 정부 고위층에서는 결혼도 군대식으로 하려고 했다. 자기들이 좋으니까 해야 된다며 거의 명령조로 나왔다. 중매쟁이들의 손에 내 신상이 나도 모르게 들어갔고 무척 시달렸다. 아침에 고급차들이 집 앞에 대기하고 있다가 서로 자기 차를 타야 한다며 밀고 당기는 해프닝이 벌어지기까지 했다. 나는 기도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내가 결혼을 해도 팔려가는 당나귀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나의 아내가 될 사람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성령 충만한 사람을 주세요. 대학 병원에서 인턴을 할 때도 내가 복도에 지나가면 등 뒤에서 저 사람이 원종수야. 수석 졸업했대. 국가고시도 1등이래. 아직도 총각이래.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지금 내 아내는 미국 교회의 어느 분이 중매에서 만났는데 서울 음대를 졸업하고 미시간에서 석사 공부 중이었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나는 그녀에게서 편안함을 느꼈다. 내게는 권력보다 재물보다 나를 이해해주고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필요했다. 아내는 내게 무척 희생적이고 어머니와 누님들에게도 성의를 다한다. 결혼식이 끝나고 우리는 신혼여행 대신 오산리 금식기도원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셋이 함께 금식기도로 우리의 장래를 하나님께 맡겨드렸다. 첫 인턴 월급을 받아 어머니께 드리자 어머니는 종수야, 이것은 첫 열매이니 먼저 하나님께 드리자. 우리가 여태껏 고생했는데 한 달만 더 고생하자 하시며 내 첫 월급을 몽땅 봉투째 하나님께 드리셨다. 나는 어머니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했다. 의사고시에 수석으로 합격했을 때는 3일제약에서 커다란 트로피와 상금 10만 원을 보내주었는데 어머니는 종수야, 상금 타본 일 없지? 이것도 첫 열매이니 하나님께 먼저 드리자 하시며 그 상금도 봉투째 교회에 헌금하셨다. 하나님 안에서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고 의논하며 살아온 우리에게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자연스러웠다.
1976년 미국으로 와서 인턴 레지던트를 마치고 개업을 하고 나니 동양인 의사에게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 어느 날 흑인 환자를 치료해주고 났더니 그 사람이 자기 차에 자기가 존경하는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 진찰을 해줄 수 있는지 물었다. 흑인 목사님이신데 은퇴를 하시고 당뇨병이 심해져서 눈이 머신 분입니다. 하여 나는 무료로 진찰을 해주었다. 거의 1시간 동안 세심하게 상담하고 약을 챙겨드리니 그 흑인 목사님께서 너무나 감동하셔서 내가 닥터 원을 위해서 기도해도 될까요? 내가 닥터 원에게 갚아줄 것이 없으니 기도를 해주고 싶습니다. 하셨다. 내가 가운을 입은 채 그 흑인 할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그 목사님은 감동이 되셔서 손을 부들부들 떠시며 예언 기도를 하기 시작했다. 너는 나의 일을 하라. 그러면 환자는 내가 책임져 주마. 너에게 앞으로 많은 환자가 찾아올 테니 너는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나도 눈물을 흘리며 옳습니다. 아멘, 아멘 했다. 이제 막 개업해놓고 환자가 오지 않는다고 걱정하기 전에 환자 한 사람 한 사람이 올 때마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셨다고 생각하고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리라 다짐했다. 어느 날 미국 자동차 회사인 포드의 중역 제임스 커스라는 분이 나를 찾아왔다. 진찰해보니 임파선 암이었다. 왠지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다른 사람보다 더 강하게 일었다. 상황이 급했던 것 같다. 공공병원에서 전도하다가는 쫓겨날지도 모르는데 위험을 무릅쓰고 만날 때마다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전했지만 받아들이지를 않았다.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면 내가 왜 믿어야 합니까? 나는 가진 것도 많고 가족과 친구들에게 나쁜 일을 한 적도 없고 예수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했다. 세 번, 네 번 전도해도 받아들이지 않았다. 의사들 말에 의하면 오하이오의 톨레도 병원에서 한국 의사 한 분이 예수님을 전하다가 해고된 적이 있다고 했다. 내가 근무하는 대학병원도 기독교 재단이 아니라 예수를 전하다가는 쫓겨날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슬그머니 불안해졌다. 제임스는 얼마 동안 병이 호전되는 것 같다가 어느 날 갑자기 임파선 암이 재발되어 응급실을 통해 들어왔다. 뇌에도 암이 퍼졌고 이미 늦어서 회복하기 힘든 사람이 되었다. 보호자들과 제임스는 이제 가망이 없으니 편안하게 마지막을 보내게 하자고 의견이 일치되었다. 입원한 지 사흘째 제임스가 정신이 돌아오자 옆에 있던 부인에게 나를 좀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한다. 내가 제임스를 만나서 의사로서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 대화를 하고 막 돌아 나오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다.
오늘 네가 다시 제임스에게 예수를 전하지 않으면 네 손에서 그의 피를 찾으리라. 하나님, 이 병원은 기독교 병원도 아닙니다. 예수님 증거하다가는 쫓겨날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제가 5번 넘게 전도했지만 그래도 안 받아들이는데 내가 왜 또 해야 합니까? 그러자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아니야, 나는 아직 그 영혼을 사랑한다. 뭘 하니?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제임스 곁에는 보호자, 간호사들, 인턴, 레지던트도 있는데 내가 만일 제임스 커스에게 복음을 증거하다가 일자리를 잃거나 또는 의사 일을 못하게 된다면 나는 당당히 천국 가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다. 이런 것도 순교겠지. 짧은 시간에 많은 생각이 지나갔고 갈등했다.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잘 살 것인가 아니면 천국에서 영원한 상급을 받을 것을 택할 것인가. 드디어 마음의 결정을 했다. 그래, 의사 그만두라면 그만두지. 죽으면 살리라. 병원을 그만둘 각오를 하고 다시 제임스의 병상 앞에 다가서서 그의 손을 꼭 잡았다. 제임스, 이제 당신 목숨은 이 세상에서 하루 이틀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향해 아직도 뜨거운 사랑을 베풀고 계십니다. 당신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아낌없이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이제 당신의 구주로 영접하겠습니까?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의 삶이 끝날 때 갈 곳이 준비되었습니까? 제임스는 고개를 저으며 눈물 어린 얼굴로 말했다. 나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릅니다. 닥터원 말이 맞아요. 내 마음은 그동안 답답했고 안타까웠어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이제 알겠어요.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제임스의 손을 잡고 기도하기 시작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고 내 멋대로 살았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임스는 뇌의 암 때문에 언어에도 장애가 있어 떠듬떠듬 기도를 따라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면서 눈물을 하염없이 흘렸다. 그 순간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가족들에 대한 걱정, 근심이 그의 얼굴에서 깨끗이 사라졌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가득한 모습으로 변해버렸다. 밝은 얼굴로 내 손을 잡으며 닥터원 thank you thank you, 닥터원이 아니었으면 저는 예수님을 영영 몰랐을 겁니다 하고 기뻐했다. 그의 부인과 자녀들도 나를 붙들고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되풀이했다. 내가 제임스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나보다 먼저 천국에 가지만 나도 곧 따라갈 겁니다. 그랬더니 제임스가 당신을 천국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어요 하며 얼굴에 평화로운 웃음을 띄었다. 내가 굿바이 하고 돌아서는데 그는 마지막 숨을 크게 내쉬고는 죽었다.
그 장면을 보고서 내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하나님께서 부탁하신 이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면 제임스는 영원히 멸망의 길로 갔을 텐데 내 작은 순종으로 제임스의 영혼이 구원받은 것이다. 그 자리에 함께 있던 인턴, 레지던트, 간호사, 보호자 중 한 사람이라도 나를 병원에 고발했다면 나는 일자리를 잃었을 텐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오히려 가족들이 모두 함께 예수님을 믿기로 했다. 어느 날 비비언 밀러라는 암 환자가 수소문해서 나를 찾아왔다. 몸이 형편없이 야위었고 암세포가 온 전신에 퍼져서 매우 고통스러워했고 여러 가지 약을 쓰고 치료를 했지만 병은 더욱 악화되고 있었다. 비비언의 영혼을 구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진찰실에서 물었다. 비비언, 지금 죽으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그가 당황하며 대답했다. 글쎄요, 교회에 다니긴 하지만 솔직히 자신이 없어요. 나는 간절히 복음을 다시 들려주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죽음의 권세를 잡고 이 세상의 왕노릇하는 마귀의 세력을 멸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원자로 영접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그러자 비비안은 예수님을 다시 자신의 구주로 모셔드렸고 석 달 후 미국 목사를 통해 세례를 받게 되었다. 항암 주사로 머리가 다 빠져서 쓴 가발을 벗고 물에 들어가는 비비언의 얼굴을 보니 얼마나 거룩하고 아름다운지 전혀 흉하지가 않았다. 비비언은 2,000명의 교인들 앞에서 간증했다. 만약 내가 암에 걸리지 않았다면 닥터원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랬다면 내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을 겁니다. 비비언의 7가족도 그날 예수님을 영접했다. 그로부터 석 달 뒤 비비언은 평안한 얼굴로 천국으로 갔다. 가족들은 비비언이 가정의 첫 열매가 되어 구원받았다며 너무나 기뻐했다. 내가 제일 기쁠 때는 환자들의 입에서 이런 말을 들을 때다. 암에 걸린 탓에 예수님을 만났으니 오히려 암이 합력하여 선이 되었습니다. 악한 마귀는 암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어가려고 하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 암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면 사탄에게 역전승이 되는 것이다. 의학적으로 암은 목적도 없고 끝도 없이 자라는 세포다. 정상적인 세포는 왕성한 세포 분열을 하고 나면 차차 그 성장이 멈추지만 암은 이 창조 질서가 파괴되어 밑도 끝도 없이 자라기만 하다가 결국 그 암을 갖고 있는 육체는 죽고 그때 암도 같이 죽는다. 마귀와 같은 수법이다. 마귀가 인간의 영을 가로채어 세상에서 목적도 없고 끝도 없이 방황하게 하다가 자신이 지옥 갈 때 그 영혼을 데리고 가는 것과 똑같다. 현미경으로 일반 세포를 보면 자신의 일을 질서 있게 하는 모습이 참 예쁘다. 암은 정반대다. 핵도 일반 세포보다 몹시 커서 징그러운 데다 전체적인 모양도 들쭉날쭉 끔찍하다.
이 세포들을 현미경으로 보면 아, 정말 암은 마귀와 똑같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든다. 질서 없이 자라서 혈관이 가는 길을 차단시켜 자신에게 끌어들이고 결국 다른 정상세포를 죽이고 만다. 암세포 하나가 엑스레이에 찍혀서 발견되려면 평균 5에서 7년이 걸린다. 어느 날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암으로 쓰러져서 몇 해, 몇 달 만에 죽는 것이 대부분이다. 그러므로 암은 치료보다 예방이 중요하다. 미국에서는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암에 걸려 죽는다. 암은 절대 마지막 1년까지도 증상을 주지 않는다. 그저 꾸준히 몸속에서 자라고 있다. 의학계에서 분명히 암의 원인이라고 증명된 것은 바로 담배다. 담배를 안 피우면 암의 40%가 없어진다. 담배는 연기 자체 내에 방사능도 있고 수소화된 탄소들이 있다. 담배로 인해 잘 걸리는 암은 구강암, 식도암, 방광암 등인데 특히 담배는 아이들에게 큰 문제다. 어린아이들의 폐는 솜처럼 부드러워서 담배 연기가 한 모금만 들어가도 폐의 색깔이 금세 확 변해버린다. 가족 중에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있으면 방을 따로 내어주든지 특별한 대책이 필요하다. 한편 담배에 술까지 곁들일 경우 상승 효과를 가져와서 암의 발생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킨다. 술과 담배만 끊으면 암의 40%는 예방할 수 있다. 담배 한 개피를 피울 때 혈관이 수축하는데 뇌로 가는 혈관이 제일 먼저 수축한다. 그래서 뇌는 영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고 동물적이고 육적인 생각만 하게 된다. 또한 지나친 걱정이 스트레스가 되어 암을 유발하므로 나는 암을 예방하는 제일 근본적인 것이 기도라고 생각한다. 마음이 부글부글 끓는 일, 나를 괴롭히는 생각들이 기도할 때 파괴되고 평안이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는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과 화해하여 새 피조물이 되지 않으면 불만이 많아지고 마음속에 평안이 없어진다. 그러면 고혈압, 심장병이 생기고 암을 잡는 경찰세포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 불안과 스트레스를 풀어버리는 최고의 방법은 기도다. 하나님께 나아가 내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해결해 주세요. 맡겨야 한다. 암에 걸린 분들은 마음에 울분이 화병이 많다. 마음의 불안, 고통, 미움을 하나님께 맡겨버려야 암을 잡는 경찰세포가 길러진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사에게 와서 치료받는 그 균형이 딱 맞을 때 암이 치료가 된다. 암 전문의인 내 사명은 암 환자들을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그들이 비록 암에 걸려서 죽더라도 하나님을 만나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도록 복음을 전하고 간절히 기도한다.